Split Face는 body의 면을 분할하는 명령입니다. Toolbar에서는 Modify 항목이 있으며 명령을 실행하면 대화상자가 나타납니다. 먼저 body에서 분할할 면을 선택합니다. 분할이 필요한 면을 각각 클릭하거나 드래그해서 한 번에 여러 개의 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 Splitting Tool에서 분할 도구를 선택합니다. Construction Plane을 선택할 수 있고 미리 보기에서 빨간색의 평면으로 확장되어 분할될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OK 눌러서 Split Face를 마칩니다. 마찬가지로 Sketch Line을 선택할 수 있고 Body Face를 선택할 수 있고 body를 선택해서 body outline을 그대로 tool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Splitting Tool로 Construction Plane을 선택한 경우 자동으로 확장된 면으로 분할되며 다른 추가 옵션은 없습니다. Construction Plane은 여러 개를 tool로 선택해서 한 번에 여러 면으로 분할할 수 있습니다. Construction Plane을 제외한 다른 객체를 tool로 사용하려면 Split Type에서 면을 분할하는 방식을 설정해야 하며 펼쳐보면 Split with Surface, Long Vector, Closest Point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Split with Surface는 tool로 선택한 객체의 surface를 따라서 면을 분할하며 tool을 Body Face로 했을 때와 Sketch Line으로 했을 때의 적용 방식이 조금 달라집니다. 먼저 Splitting Tool로 Body Face를 선택하면 그 face가 보라색으로 바뀌며 그 영역 안에 있는 면을 분할할 수 있습니다. Tool Face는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으며 tool face가 지금처럼 분할할 면을 완전히 intersect하고 있으면 이 상태로 바로 분할이 됩니다. 하지만 tool의 face가 분할 면과 벗어나 있는 경우에는 이 보라색 영역만 tool로 작동하므로 이대로는 면 분할이 되지 않고 에러가 뜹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대화상자의 맨 아래쪽에 있는 Extend Splitting Tool 옵션을 켜서 tool face를 탄젠트로 연결되는 가상의 면으로 확장한 다음 분할하면 됩니다.
여러 개의 face를 선택하면 연결된 face의 모양대로 확장이 됩니다. Tool로 사용할 face가 불규칙하고 복잡한 모양의 곡면이면 surface를 확장해도 모양을 예측하기 어렵고 확장 자체가 잘 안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tool의 face가 분할할 면을 완전히 intersect 하도록 만든 다음 분할을 해야 합니다. Split with Surface에서 tool로 스케치 라인을 선택하면 적용 방식이 좀 달라집니다. Body face는 tool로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지만 스케치 라인은 하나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스케치 라인으로 분할해야 하는 경우라면 분할하기 전에 미리 따로 떨어진 스케치 라인을 하나의 라인으로 연결하는 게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split 명령에는 Chain Selection 옵션이 따로 없고 연결된 라인은 무조건 한 번에 다 선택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 연결된 라인이 오히려 곤란할 수도 있으니 상황에 맞춰 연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Split with Surface에서 Body Face는 surface 그 자체를 이용해서 분할하지만 스케치 라인은 surface가 없기 때문에 스케치가 작성된 평면의 수직 방향으로 확장한 다음 그 가상의 surface로 분할합니다. 그리고 스케치 라인이 분할할 면을 완전히 intersect하지 못할 경우 아래 Extend Splitting Tool 옵션을 체크해서 스케치 라인의 끝에서 탄젠트로 연결되는 가상의 직선으로 확장한 다음 분할하면 됩니다. Split 타입 두 번째 Along Vector는 특정 방향으로 tool을 projection해서 면을 분할합니다. 아래에 Project Direction 옵션이 추가로 나타나며 body edge나 평면, 스케치 라인을 선택해서 방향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분할할 면을 선택하고 Splitting tool로 body 앞쪽 face를 선택했을 때 split 타입이 Split with Surface면 면을 확장해도 분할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타입을 Along Vector로 설정하고 Project Direction으로 스케치 라인을 선택하면 그 방향대로 tool face가 프로젝트 되어서 면을 분할합니다. Tool을 스케치 라인으로 할 때도 마찬가지로 타입이 Split with Surface이면 스케치 평면의 수직으로 프로젝트하지만 타입을 Along Vector로 설정하고 Project Direction으로 특정 방향을 지정하면 그 방향대로 스케치 라인이 프로젝트 되고 면을 분할합니다.
Along Vector 타입에서는 tool을 확장하는 옵션이 따로 없기 때문에 intersect 되지 않을 경우 에러가 발생하니 그 부분은 유의해야 합니다. Split 타입 세 번째 Closest Point는 자동으로 tool과 가장 가까운 지점에 tool을 프로젝트해서 면을 분할합니다. 예를 들어 분할할 면을 선택하고 tool로 스케치 라인을 선택했을 때 타입이 Split with Surface이면 스케치 평면의 수직으로 프로젝트하지만 타입을 Closest Point로 설정하면 tool에서 가장 가까운 지점에 프로젝트 되어 면을 분할합니다. Body face를 tool로 할 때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으며 Along Vector와 마찬가지로 tool을 확장하는 옵션이 따로 없기 때문에 intersect 되지 않을 경우 에러가 발생하니 그 부분은 유의해야 합니다. Split tool을 body로 할 경우에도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body는 확장할 수 없기 때문에 분할할 면과 반드시 intersect 해야 하며 split 타입에서도 Along Vector와 Closest Point를 선택하면 에러가 떠서 안되고 Split with Surface 하나만 쓸 수 있습니다.